열차 신도림까지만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대림 방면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다음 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신도림밖에 안 가요. 신도림밖에 안 가요.
출입 닫습니다. 출입 닫습니다.
여기 신도림밖에 안 가요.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한 번도 빠짐없이 모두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승강장은 기다려도 열차가 오지 않는 승강장입니다. 대림 방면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계단을 이용해서 건너편 승강장에서 다음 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놓고 내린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림 사당 방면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건너편 승강장으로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후속열차 영등포구청역에 도착했습니다. 대림 방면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건너편 승강장으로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건너가셔야 돼요.
아, 후속열차 문래역에 도착했습니다. 대림 방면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속히 건너가시기 바랍니다.
열차 더 이상 운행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빠짐없이 모두 내리시기 바랍니다. 자, 모두 내리시기 바랍니다.